자, 우리 요거 다 나가고 요거 얼마짜리고, 자, 삼만 원짜리만 남았어요. 요 아이 오만 원짜리 다 나갔어요. <coughs> 아, 어서 오세요. 아, 자, <coughs> 우리 변경 <coughs> 무늬 요렇게 들어온 아이, 원래 얘가 오만 원짜리인데 제가 요거를 삼만 원에 드리고 앞에 칠만 원짜리를 오만 원에 드렸죠. 자, 무늬 보세요. 요 아이는 제가 많이 빼드리지 못해요. 이 무늬가 들어오면 더 비싸지는 아이라서 많이 빼드리지 못합니다. 자, 요 아이도 지금 무늬가 들어오고 있어요. 보이시죠? 보라색으로. 이게 요 아이가 추워지고 햇볕 많이 보여주면은, 추워지면서 햇볕 많이 보여주면은 요렇게 보랏빛으로 싹 들어오는데, 보랏빛이 완전히 들어오면 가격 비싸져요. 자, 변경 요거 이만 오천 원까지 드려볼게요. 오천 원 밖에는 못 빼드립니다. 요거는 변경. 물이 더 들어오면 더 비싸지는 아이라서 물 들어오기 전에 싸게 드려볼게요. 그래도 이건 물이 많이 들어왔는데 얘는 물이 많이 들어왔어요. 자, 이만 오천 원에 드려봅니다. 변경. 자, 번호는 백오십, 아이고, 백오십이 번, 백오십삼 번 변경이에요. 이 아이들은 자, 우리 이렇게 보라색으로 이거 이만 오천 원에 팔면 안 되는 아이인데, 자, 이만 오천 원에 싸게 드려요.